이차 방정식과 근과 계수 관계 볼게요. 어, 이차 방정식 근이랑 이차 방정식들의 계수랑 어떤 상관이 있냐라는 거. 자, 우리가 이차 방정식에 근이 두 개가 있을 텐데 하나 알파, 하나 베타라고 한다면 그 두 근을 합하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 두 근을 곱하면 알파, 베타 그게 a분의 c가 된다라는 거야. 진짜 한번 확인해 볼까? 자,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로 묶어주면 자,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 해주면 이렇게 되고 그러면 x 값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삼이고 두 근의 곱은 이가 되는 거지. 근데 우리 옆에 있는 공식으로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어, 하면 진짜 마삼 나오는 거고 a분의 c 하면은 아 진짜 이가 나오는구나. 음, 요렇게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직접 근을 이렇게 안 찾아도 그냥 합이랑 곱만 궁금하다면 굳이 근을 계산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계수만 보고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뭐 두 근의 차 공식도 있는데 우리 두 개의 차이는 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으로 우리 곱셈 공식 변형으로 찾아주는 게 좋다. 이것까지 외울 여력이 있으면 외워주면 좋은데 어, 굳이 안 외우고도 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으로 곱셈 공식 변형으로 찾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c, 아 그냥 a분의 c죠. 어. 그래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구하고 차이는 어떻게 구하냐? 우리 요게 우리 곱셈 공식 변형이죠? 그래서 사분의 구 플러스 어, 사분의 이십 이렇게 할까? 사분의 아, 사분의 사십 아, 참. 사 에이비, 사 알파 베타잖아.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오에다가 사 곱하면 아, 이분의 이십이죠? 아이고. 그럼 사분의 사십이니까 사분의 사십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제곱해서 사분의 사십구니까 어, 알파 베타는 뿔마 이분의 칠 이렇게 될 거고, 어, 그래서 둘 중에 하나인 어떤 건지 모르니까 절대값으로 물어보는 거다. 그래서 절대값 씌워서 여기다 절대값 씌워서 어, 이분의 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우리가 바로 이렇게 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근을 알면 이차 방정식 바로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이걸 풀어서 요렇게 x의 계수는 두 근의 합이 오는 거고 상수항은 두 근의 곱이 오도록 요렇게 세팅해 줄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근데 여기 합할 때는 앞에 마이너스인 상태로 부호 반대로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근, 우리가 요걸 보고 이렇게 식을 만들어서 이걸 전개해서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그냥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바로 이렇게 자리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있으면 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켤레근에 관한 거. 자, 이 조건도 중요시 됩니다. 자, 계수들이 유리수인 상황에서 루트가 근이면 다른 근은 루트의 부호가 반대로 된, 어, 우리 이거 허수할 때 많이 봤었죠? i의 부호가 반대로 된 거, 켤레라고 부르지. 어, 루트도 그 용어 같이 쓸게요. 계수가 유리, 유리수라면 한 근이 루트로 나왔다. 그럼 다른 근은 루트의 부호만 반대로 된 거, 걔가 다른 근. 계수가 실수일 때는 근으로 허근이 하나 나오면 다른 애는 켤레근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요 계수 조건 만족한다면 근 하나 알면 다른 근은 자동으로 나온다는 얘기야. 자, 문제. 자, 그럼 이차 방정식이 있고 두 근이, 이걸 근의 모양이라고 할게요. 근이 알파라고 생기고 베타라고 생겼다. 그럼 무조건 근과 계수 관계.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공식 이용해서 바로 찾아주시고, 우리 요거 이제 이런 거 구하는 거는 곱셈 공식 변형으로 아까 우리 했었지. 해서 사 더하기 이 해서 육이 정답. 요런 식으로 얘는 풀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이 더하기 일, 이렇게 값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도 정리해서 곱셈 공식 변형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십 번. 자, 두 근이 이거라면, 자, 우리 근과 계수관계 써볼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 곱은 B 이렇게 될 거지? 그럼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이고요. 두 근의 곱 마이너스 팔이네요. A는 이고 B는 마이너스 팔이다. 그럼 우리 방정식 어떻게 되냐? 이엑스 제곱 A랑 B 합치면 마이너스 육 엑스, B는 마이너스 팔. 그래서 두 근의 합을 구해주세요. 뭐 직접 이로 나눠서 x값이 사랑 마이너스 일이다. x값이 사랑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구해도 되고, 해서 두 근의 값이 삼이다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우리 여기 식에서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합 공식 한 번 더 써서 찾아줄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 또 두 근 알려줬으니까 두 근의 합은 A, 두 근의 곱은 B. 어, 요 식의 근이니까. 자, 그럼 자, 우리 두 번째 식의 근에서는, 자, 우리 두 번째 식에서는 자, 두 근이 알파 더하기 베타랑 알파 베타의 두 근이 해서 얘네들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a분의 b, 두 개를 곱해주면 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앞에, 앞에 힌트에서 여기 바꿔주면은 얘가 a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얘는 a 곱하기 b가 되는 거네요. 알파 더하기 베타 자리 대신에 a, 알파 곱하기 베타 자리 대신에 b 이렇게 쓴 거지. 아, 그럼 여기 위에서 b는 일, 밑에서 그럼 a는 이 이렇게 찾을 수 있겠다.
자, 십일 번. 자, 우리 두 근의 비율과 뭐 두 근의 차이, 뭐 두 근의 간격, 뭐 요런 거 알려주면은, 자, 하나가 뭐 이고 삼이다, 뭐 사고 육이다, 뭐 요런 관계라는 얘기지. 두 근의 비율이 이 대 삼이라는 거. 그래서 비율로 나오면 하나를 이 케이, 하나를 뭐 삼 케이, 원래 문제에 K 썼구나. 이 에이, 삼 에이 이렇게 쓸게요. 그래야 비율이 이 대 삼인 거지. 그래서 두 근의 합 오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B 사용한다면 이게 되는 거고, 두 근의 곱 육 에이 제곱이 되겠죠. 그거는 K가 되겠네. 근데 우리 K를 구해달래요. 자, K를 구하는 거니까 우리 여기 식에서 A가 없어졌으면 좋겠네. 그래서 우리 하는 방법 두 개 다 돼야 되니까 A는 오분의 K 빼기 일로 설정을 해주고 아래 식에다가 대입을 할게요. 자, 그럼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 식 풀어주러 갑시다. 그럼 양변에 이십오까지 곱할게. 그럼 육에 K 빼기 일의 제곱은 이십오 케이 이렇게 되겠죠? 분모인 이십오를 양변에 곱했어. 그래서 정리까지 합시다. 그러면 요게 일, 육, 육, 일. 그래서 K는 육과 육분의 일 요렇게 두 개 나온다. 인수분해 되니까. 자, 그 다음 이 번. 자, 두 근의 차이가 이래요. 뭐 하나가 삼이면 하나는 오, 하나가 뭐 칠이면 하나는 구. 뭐 요런 상황이라는 거지. 차이가 이라는 거. 그래서 하나는 A, 하나는 A 더하기 이 이렇게 쓸게요. 물론 A 빼기 이랑 A 이렇게 설정해도 돼요. 그냥 자기 편한 걸로 하면 돼. 자, 그러면 두 근의 합. 자, 두 근의 합은 이거고 두 근의 곱은 요거인데, 어, 이제 공식 씁시다. 근과 계수 관계. 그럼 구분의 이 케이, 두 근의 곱은 K 빼기 오. 자, 이때도 K를 구해달라 그랬네. K를 구하라 그랬어. 그래서 요걸 보고, 자, 위의 식에서, 자, 위의 식에서 A는 구분의 K 빼기 일, 이로 나눠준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밑에다가 또 대입합시다. 그럼 구분의 K 빼기 구가 A잖아. 얘의 제곱 더하기 그래서 요렇게 전개해서 정리해서 K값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계산은 안 할게. 그래서 요렇게 나온답니다. 자, 십이 번. 자, 처음에 알려줬네. 뭘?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고 두 근의 곱은 이다. 이거 알려준 거죠. 그래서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 자, 이거 하는 방법. 계수가 이니까 x 빼기 알파분의 일, x 빼기 베타분의 일. 자, 요렇게 세팅해서, 어, 요렇게 설정해서, 자, 뭐 요렇게 풀고, 이제 가운데가 통분해주고, 요렇게 통분해서 써주면, 우리 위에 구했던 거 이제 식 대입하기만 하면 이렇게 돼서 이엑스 제곱 엑스 일은 영. 자, 이 차 방정식 요렇게 세팅할 수 있다 라는 거. 그래서 밑에 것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세팅하고 전개하는 것도 되지만 어떻게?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 곱은 영 이렇게 설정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두 개 합친 거가 여기 들어가고 두 개 곱한 게 여기 들어가서 식을 완성 지으면 되겠어요. 물론 개, 최고차 계수가 이라 그랬으니까 전체에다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요 방식으로 이 밑에 거를 하는 게 더 편할 거다. 식을 만든다면은 어, 이걸 전개해야 되니까 세 개 항짜리 전개하는 거니까 귀찮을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전개하기보다는 위의 방법으로 합, 곱 형태로 만드는 걸 연습을 해주세요.
자, 십삼 번. 자, 인수분해 하래요. 자, 인수분해 하라는 말이 우리 근이 일과 이면은 x 빼기 일, x 빼기 이 이렇게 쓰는 것처럼 근을 구하고 x 빼기 근, x 빼기 근 하면은 된다라는 얘기야. 왜 이렇게 말했냐? 어, 바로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 근을 어, 우리 근의 공식 써가지고 찾으란 얘기야. 그래서 짝수근의 공식 쓰면은 일 뿔마 루트 육 아이 이렇게 되겠다. 그쵸? 그래서 x 빼기 또 x 빼기, 자, 요렇게 세팅해주면 되겠다. 아, b제곱 빼기 에이씨를 안 했네? 일을 안 뺐네요, 쌤이. 어. 여기 오가 돼야 되겠지? 어. 일 빼기 육이니까 어. 일을 안 빼줬다. 자, 얘도 인수분해 되는지 봤더니 안 된다. 그럼 뭐 해라? 어, 근의 공식 써라. 짝수근 쓸게요. a분의 절반, 절반의 제곱 빼기 에이씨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십사 마이너스 루트 십사. 그래서 x에다가 요거랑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십사 어, 요렇게 두 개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제 안으로 분배해서 쓰면은 밑에 정답처럼 써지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이렇게 근을 찾아서 이렇게 했다고 해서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최고차 계수가 이라고 살아있잖아. 밖에 붙이는 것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고차 계수는 맨 나중에 맨 앞에다가만 달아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중요. 자, 십사 번 애들 이거 되게 어려워하는데 봐봐. 우리가 자, 이거의 근이 일과 이라는 거 알고 있는 거죠. 무슨 근? 얘는 f의 일이 영, f의 이가 영 이렇게 말을 하는 거잖아. 영이 되는 근이니까.
그래서 그 요 근을 알면 이렇게 대입한 게 영이다. 이걸 사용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두 근의 합 육이다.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한다면 일단 힌트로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육이라는 걸 알려준 건데 또 어떤 힌트도 숨어 있냐면 F 알파는 영, F 베타는 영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근데 우리는 에프엑스의 근을 찾는 게 아니라 에프 오엑스 마이너스 칠, 어, 뭐 이상한 거. 근데 이걸 해석을 어떻게 하냐? 자, 이거 해석 어떻게 해? 자, 요거 해석부터 갈게요. F, 괄호 안에 일이 들어가면, 괄호 안에 일이 들어가면 영이 나온다. F라는 식에 이가 들어가면 영이 나온다. 그래서 근을 찾으라는 얘기는 뭐냐면 F에 누가 들어가야 영이 될까? F에 누가 들어가야 영이 될까? F에 알파가 들어가야 영이 된다. F 안쪽에 베타가 있어야지 영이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F에 누가 들어가야 영이 될까? 그걸 물어보는 건데 이미 알고 있어. F라는 애는 알파랑 베타가 있어야지 영이 된다. 아, 오엑스 마이너스 칠, 이 안에 있는 자식이 알파일 때 영이 나오는구나. 안에 있는 자식이 베타일 때 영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x는 오분의 알파 더하기 칠, 오분의 베타 더하기 칠, 어, 이렇게 되는 게 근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근의 합, 두 개 합쳐주면은 이거고요. 근데 아까 힌트, 알파 더하기 베타가 육이랬잖아. 그래서 오분의 이십에서 정답은 사가 된다. 그래서 이런 문제 스타일은 F 안쪽이 누가 돼야지 결과로 영이 될까? 그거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켤레근의 성질. 자, 근 하나가 루트인데 다른 근은 그럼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될 것 같다. 근데 이건 언제 쓰는 거라 그랬냐면 계수들이 유리수일 때 사용 가능하다 그랬어. 네, 일은 유리수고 A랑 B는 문제에서 알려줬네. 유리수라고. 아, 그럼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니까 요걸 사용할 수 있는 거다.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이고 두 근의 곱이 b잖아. 어, 두 개 합치면 육이고 두 개 곱하면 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육, b는 오다. 더해주면 마이너스 일. 아, 두 개 곱하기 잘못했네, 쌤이. 이로 해버렸네? 미안해. 어, 오가 아니라 칠이죠? 씨. 삼의 제곱 빼기 루트 이의 제곱이지? 어, 이의 제곱으로 해버렸다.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어, 칠이 돼서 b는 칠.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어, 일이 되네요. 미안. 자, 그 다음에 얘도 켤레근 어, 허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아이, 일 마이너스 이아이가 근일 것 같아. 근데 이건 언제 또 이렇게 된다 그랬냐면 계수들이 모일 때 실수일 때, 이번에 어, 실수일 때. 그래서 일 실수고 실수 에이비라 그러니까 실수 실수 아, 다 되네요. 그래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 곱이 b, 두 개 합치면 이고요. 두 개 곱하면, 이거 우리 합차잖아. 둘이 곱하면 합차니까 오가 된다. 어. 그래서 두 개를 빼래. 그러면 마이너스 칠. 그래서 요 이차 방정식 부분 연습을 잘 해둡시다.